다음 10분 좀 모시겠습니다. 야, 역시 고향 합천 못 나오셨습니다. 아, 네, 조금만 서둘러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아니, 사회자가 상생은 항상 좀 빠지는 것 같아. 이러면 안 돼. 안 돼! 똑바로 해야 돼.
네, 상생 제가 조금 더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하고 죄송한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, 네, 상생 조금만 앞으로 당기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상생! 와, 10분 나눠줍니다. 고맙습니다. 상생 개인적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좀 1등 해주시고 고맙습니다. 이겨주세요. 저도 좀 한 줄로 섭니다. 한 줄로 서서, 한 줄로 서서 손을 잡습니다. 손을 잡습니다.